라쿠아필의 기본 베이스 라 성분 자체가 왜 청담동의 라라필이라고 굉장히 핫하고 유명했던 필링 기억나시죠? 얼굴 반짝반짝해. 너무 만족스러워. <laughs> 안녕하세요. 클래스가 다른 노남경의 피부클래스 피부과 전문의 노남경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 병원에 좀 특별한 관리가 있어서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. 바로 라쿠아필입니다. 아쿠아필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. 라쿠아필은 아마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많이들 모르시는 것 같아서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. 라쿠아필은 라라고 하는 LHA 성분을 베이스로 만든 아쿠아필과 비슷한 과정의 필링 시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라라필을 이제 클렌징 끝나고 시작을 할 건데요. 라쿠아필의 기본 베이스 라 성분 자체가 왜 청담동의 라라필이라고 굉장히 핫하고 유명했던 필링 기억나시죠? 채정안 씨가 받았던 필링으로 유튜브에서 굉장히 화제가 됐었는데요. 제가 최근에는 화장도 좀 들뜨고 푸석푸석한 느낌이 들어서 라라필을 받기로 한 건데요. 그 라 성분 자체는 지용성과 수용성 모두 갖고 있어서 피부 세포 사이로 깊이 침투가 가능하고 입자가 작기 때문에 보다 더 부드럽게 필링을 해줄 수 있는 관리가 되겠습니다. 일제는 어떤 성분이에요?
아하 같은 경우는 이제 수용성 필링으로 코를 제외한 얼굴 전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아무래도 코 쪽은 피지 분비량이 많으니까 좀 이따 이제 지용성 필링을 이용해서 하게 되고, 전체적으로 이제 아하 성분으로 각질 박리 같은 걸 좀 해준다는 거죠.
네. 이제 엑스로션을 제거하고,
엑스로션은 피지를 불리는 로션이죠?
네.
코 부분에 피지가 많아가지고
이제는 이제 바하 성분과 라 성분의 구성된 제품으로 피지 분비가 많은 코 주변 진행하겠습니다. 이제까지 진행해드렸고요. 필 성분 한번 닦아내고 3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3제 진행해드릴 건데요. 이거는 3제는 라 성분과 수분 솔루션으로 이루어져 있고 얼굴 전체적으로 진행해드리겠습니다.
아무래도 이제 아하 성분으로 각질 제거하고 바하 성분으로 피지 제거하고 그러고 나면 피부가 이제 한꺼풀 벗겨지니까 좀 건조해질 수 있으니까 마지막 단계에서 이렇게 좀 수분 관련된 필링을 하는 거예요.
이렇게 해서 자칫 건조해질 수 있는 필링 후의 피부를 좀 더 촉촉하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. 마지막 단계로 팩이랑 LED로 마무리하고 모든 관리가 끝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많이 피부가 매끈매끈해지고요. 모공도 좀 시원하게 청소된 것 같아서 좀 기분 좋은 필링 과정이었고요. 기존의 아쿠아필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. 모공 청소하는데. 근데 라쿠아필로 조금 더 지용성 필링으로 깨끗하고 더 깊게 청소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라쿠아필 많이들 사랑해주시고요. 저는 또 유튜브를 핑계로 제 피부 관리를 받아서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. 노남경의 피부클래스 오늘은 누워서 <laughs> 마무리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